오늘은 친구 생일이라 놀러갑니다. 매장 근처로 갈 거라서 친구가 여기로 오기로 했어요. 만났습니다. 랩, 탐랩? 탐랩?
탐랩? 탐랩.
저희 매장 손님이셔요.
말해도 돼?
뭘 말해?
자유롭게 말해도 되냐고.
그냥 편하게 말해도 돼.
편하게 말해도 돼?
어. 도착했습니다. 어? 만났어? 아니구나. 어, 만났어. 커플이었어? 응. 어, 못해줬어. 깨구리. 또 익선동에 왔습니다.
그리고
대창전골. 대창전골. 매운 대창 덮밥. 잘 먹겠습니다.
하는지 안 찍었는지. 딴짓거리 하는지 모르겠어.
망원동은 아니지만 망원동 티라미수. 난 괜찮아. 너 먹고 싶은 거 골라. 오, 이거 맛있겠다. 따라다.
짠!
예쁘네. 이거 저거 할 거야?
여기다 붙이면 되지.
이거.
너 어차피 여기까지 내려올 거잖아. 같은데?
거기다 붙여.
그치? 응. 여기 돌려 거기. 자.
제가 하나씩 뜯어줄까요?
네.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
오. 고정을 해가지고, 고정이 돼가지고, 고정.
안 찍고 있었던 거 알아, 민정아?
예민아.
와, 나 안 찍고 있었어.
예민아, 무슨 일이야?
아, 진짜.
무슨 일이야, 예민아. 왜 그래?
완성.
좀 돌리는 건
케이크 완성. 오, 예뻐.
앞머리가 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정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
와, 소원 빌고. 와, 감사히 잘 먹을게요.
생일 축하해.
진짜 눈물 뚫려.
빨리 울어. 울어.
진짜 울 수 있어.
울어. 당장 울어.
야, 지금 이거
울어. 울어. 울으라고. 같이 준비한 생일이야, 근데.
그래도 야, 어떻게 알아?
이야. 오, 막 뱉어.
왜?
뱉어내네? 잠깐만.
어?
바닥에 떨어졌어.
벌써 되지?
민지야, 너 얼굴 소멸됐어. 아니다, 우동 먹을 때? 또 횟집에서 젓가락 주지 않나? 나무 젓가락이야. 나무 젓가락이래.
나는 나무 젓가락 하나인가? 아, 그게 불량품이구나. 근데 그걸 또 여기다 꽂네. 야, 너 왜 이렇게 웃겨? 아, 진짜 너무 웃겨서.
아니, 우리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웃기지?
나 왜 이렇게, 야, 너 왜 이렇게 웃겨? 나 너무 웃겨서.
야, 문 좀 열어봐.
야, 뭐야?
아, 더 열어, 활짝.
야, 발도.
아, 왜 이렇게 웃겨? 왜?
아, 다리 포인트가 왜 이렇게 웃기냐?
왜 그러는데?
아, 근데 생크림이 안 느껴져서 좋다.
응. 우유 생크림 그런 것 같아. 민정 안 미안한데 나 내 핸드폰 좀 꺼서 갖다 주라.
마. 뭐?
야.
발가락 포인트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포인트 어디 갔어? 발가락.
아니 이거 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. 잘 먹겠습니다. 광어 연어 소라무침 서비스.
응, 이거 먹어. 와, 양냄새 장난 아니다. 먹어.
야, 뭐, 이거 먹다가 더 토할 것 같은데?
아, 이거 먹고 바로 술 먹지 말고. 나눠서 먹어. 다 못 먹으니까. 쓰레기통 내가, 아, 여기다. 몇 알 버려.
다 먹었는데?
아, 잘했어.
그거 몇 알 버리는 건 <laughs> 뭔 차이야? 아니 딱 하나 버린 것 같은데 지금 방금? 그게 뭔 차이야?
세 알 버렸어, 세 알.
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. 지금 뭐 <laughs> 그림의 떡이니?
아, 술을 먹지 말라는 거야.
아 그래? 아 그러네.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
그건 먹어도 돼. 술은 먹지 말라는 거지.
잘 먹겠습니다.
한 술 한 10분 뒤? 아니, 하나, 아, 만났다 헤어져야 돼.
응.
만났, 아, 됐어.
됐어? 배가.
강아지 좀 아까. 맛있어.
아 너무 맛있어.
미쳤다.
아, 입에서 환 냄새나. 손에서 환
진짜?
나 지금 현금이 딱 떨어졌어.
이렇게 집어서 먹었잖아.
아, 진짜.
준자합성 아니고 진짜 쌀 이거 한번.
But
이제 먹어도 돼.
told you it wasn't her.
뭐 좋아하는 건가?
You're not gonna find her here on Earth.
아 이거 봐.
Bar.
이거.
보여?
You have money for the transit to hell?
오!
짠.
자, 오늘 하루 수고했어요. 고마워요, 오늘. 아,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.
생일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했습니다.
네. 그런 거야. 맨 처음에 그냥 맛있다가 이러다가 강원이 먹었는데 안 먹었어. 술만 먹었어.
이거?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. 오랜만에 느껴본다. 이런 감정. 다시 또 집에 가는 감정.